뭔가 추움.
강제 이마까짐. 바람이 와우.
와,
바람이 와우.
너무 춥다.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는 다대포 해수욕장이에요.
다대 포항.
다대 포항 구.
포항, 포항, 포항. 와.
다대기가 유명한 곳인가요?
아하, 그 말을 지금까지 할 줄이야.
아,
여기 스타벅스 줄래 크네?
어, 일단 스타바로 갑시다.
아, 아, 들어갑시다.
예.
가시죠. 오늘 며칠째죠, 지금 여기?
오 일차입니다.
오, 오일째예요 벌써?
예.
예. 오늘은 아무것도 안 하고, 아, 카, 카마님이 소개시켜준 다대포를 왔는데, 아, 정말 너무할 정도로 아무것도 없네요.
Yes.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Yes.
<laughs> 밥도 못 먹었습니다. 결, 지금 다섯 시가 다 되는 밥도 못 먹고,
뭔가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햄버거집밖에 없어.
예. 그래서 여기서 레이드를 할 겁니다. 레이드.
아하, 바람 소리 때문에 우리 목소리 들어갈까요?
잘 들어가, 얘는.
아, 어허, 어허.
목소리 잘 들어갑니다.
작게 해도 되는구나.
야야야.
Yes.
레이드 칠 분 남았네요. 여기다. 여기서 걸어가면서 하죠, 그러면 한 다음에.
어허. 와우, 친구들.
어, 잠깐만. 여기서 잠깐만 카메라 좀 세워놓고.
거기다가 날아가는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 무서운데?
아니, 여기다가, 오우.
안 돼, 안 돼.
와우, 바람 불.
잠깐만, 안 돼.
와, 바람 불어서 카메라 날아가네.
어, 안 돼.
와우.
보라고. 아, 이 뭔가 여기
지상낙원.
바람이 좀 불긴 하는데 아까 예, 아까 거기에 비해서는 하, 진짜 선, 선풍기 미풍 정도 수준밖에 안 돼.
야, 이것도 많이 부는 거긴 하다. 미풍. 선풍기 미풍.
아, 여기 신기하네요, 다대포.
다들 또 재밌게 activity 즐기고 갑니다. 바람 activity.
아, 이게 어떻게 찍혔을지가 더 의문인데 나는.
하하.
어우, 역광이 심하구나.
어, 샤워장 있어.
아홉 시 삼 분. 눌러주세요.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주항공 이공칠 편 서울 김포로 출발하시는 승객께서는 출발 시간 십 분 전까지 삼십.
십구, 십구.
제주도 못 가서 어떡하죠?
제주도는
제주도는
김포에서 제주 가는 게 더 싸서 이제
삼십일 일?
이제 올라갔다가 거기서 그거 하는 거죠.
올라갔다가
직항이 아니고 살짝 거기 들렀다가 서울 들렀다가.
음. 서울 갔다가 다시 제주로.
네. 머무르는 기간이 얼마 될지 모르겠지만 환승하러 갑니다.
아하. 환승 환승.
아메리카.
와우.
우리는 엘에이엑스로 떠나죠.
엘에이엑스.
말로만 듣던 엘에이엑스?
햄버거 먹으러 가나요?
아니요.
아, 춥네요.
어우, 싸늘하네요.
야야.
야하.
아, 이륙할 때 비행기 뒤집어지는 줄?
아,
못 느꼈어? 이륙할 때?
뭐?
이륙할 때 비행기 뒤집어지는 줄 알았는데.
아, 계속 꺾더라, 막.
아,
아,
오!
들어와요.
와우.
들어와. 편해요, 편해.
아무도 없죠?
한 차 빌렸어.
아하.
편히 앉아요, 편히.
왜 이렇게 없지?
아, 청량리까지 내가.
청량리까지?
아이씨. 편히 하세요.
이렇게 늦은 시간도 아닌데. 열한 시 이십오 분인데, 와우.
아, 한정거장 더 빨리 내렸네. 아이, 제기랄. 아, 이게 다음에 내렸어야 돼. 젠장. 아, 인정 인정.
뺑뺑. 와우, 친구들.
와우, 생방과 영상 촬영을 동시에.
동시에. 와우.
사업수완 좋으신데요?
와, 하이브리드.
아,
아, 이거 편집 언제 할지 또 걱정입니다.
아, 부산은 넘기나요 이제?
부산 지금 두 시간 넘어가지고 지금 답답해 하고 있는데
허허.
촬영이 밀렸습니다. 아, 촬영이 편집이 밀렸습니다.
아하.